안녕하세요, 신뢰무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대성하이텍 기업 분석입니다. 테마 분류는 2차전지이고 경영권 승계 이슈라든지 사채 발행 없습니다. 재료 이슈는 대성하이텍이 전기차 주행거리 30% 상승 신기술 3세대 MSO 코일 현대차 부품 개발 중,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주행거리가 30% 상승한다는 이 기술이 개발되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발 중이기 때문에 재료는 살아있다고 보여집니다. 대성하이텍 연결 기준으로 3분기 누적 매출액이 872억 원이고 영업이익이 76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 단기 차트는 바닥권에서 박스 돌파 상한가 상승 추세이고 심리 상태가 매우 좋은 상태로 보여집니다. 차트가 매우 좋습니다. 수급 매수처는 개인인데 향후 상장 후에 2년까지는 overhang 이슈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2022년 8월 22일 거의 신규 상장주고 공모가가 9,000원이었는데 최저가가 보면은 7,690원까지 내려갔다 올라왔어요. 거의 공모가까지 내려왔다고 보시면 돼요. overhang 이슈가 3월달에 overhang이 있었는데, 아니 3월달에 한다. 3개월 overhang 이슈가 있었거든요. 그 이슈가 다 끝나고 지금 3개월 지나서 물량 소화하면서 뉴스 붙이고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봐서는 시가총액은 약 1100억 정도 되고, 발행 주식수가 1300만 주, 유동 주식수가 670만 주 정도 됩니다. 최우각 회장님께서 47.42% 가지고 있고요. 나머지는 이대주주나 이런 게 없습니다. 동사는 이 정밀부품, 정밀기계, 산업기계 및 각 산업의 중요 디바이스에 사용되는 부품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밀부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최근 2차전지 장비 및 반도체 장비, 방산부품, IT 부품들로 그 산업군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정밀기계 산업은 전기전자산업, 자동차산업, 우주항공산업, 의료산업 등 전방산업을 하고 있으며 공작기계산업, 제철산업, 엔지니어링 산업 등을 후방산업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정밀부품 중요한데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초정밀, 초미세 복합공학이 가능한 핵심 유닛 기술과 리니어 모터를 적용한 고속정밀 기술을 개발하고 원격 제어 기술에 기반한 지능화된 스위스턴 자동 선반을 개발할 예정이고, 전기자동차 배터리 및 모터 부품 가공에 최적화된 multi spindle machining center 개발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기존 사업들의 핵심 역량을 집중함으로써 안정적인 성장을 도모함과 동시에 미래의 고부가치 창출할 수 있는 신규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규 상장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지금 제 기운은 안 나오고, 부채 비율이 이제 굉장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유보율 여기 한 160%인가 줄었다고 지금 나와요. 여기에 3월달 것밖에 없거든요. 6월달, 9월달에 있기 때문에 한 부채 비율도 많이 줄었다고 나오더라고요. 유보율도 굉장히 높죠. 영업이익률도 괜찮고 하니까 회사는 괜찮은 것 같아요. 최호각 회장님께서 47.42% 지분율 보유하고 있고 경영권이 매우 안정적인 걸로 보여집니다. 뭐 경영권 분쟁은 낮을 걸로 보여지고, 증권 발행 실적은 2022년 9월 30일 1회 전환사채가 약 43만 6,500주 정도가 있었는데, 요때 상장되면서 차트가 많이 내렸어요. 많이 내린 공모가까지 내려오고, 그 다음에 3개월 overhang 이슈까지 반영하면서 쌍바닥 형성 후 재료 뜨면서 상승 중입니다. 차트가 이런 이제 뭐라 해야죠? 악재라든지 물량을 다 소화하면서 상승 추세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주요 이슈는 아까 이야기한 대로 전기차 주행거리 상승, 30% 상승 이런 이슈가 있고, 매출액이 증가하는 거 있어요. 향후 성장성은 당연히 전기차 주행거리를 늘릴 수 있다는 기술이니까 굉장히 중요할 거죠. 그리고 종목 유형은 성장주로 보여집니다. 매출액 성장하고 있고 신제품, 신기술 개발하고 있는 회사고 상승 가능할 수 있는 이슈를 가지고 있고요. 차트 분석은 단기, 중기, 장기 차트 모두 신규 상장주라서 약 2개월에 50% 하락했습니다. 차트가 50% 하락한 상태에서 2개월 정도 박스권 매집 후 이슈 붙이면서 강력한 돌파, 박스권 상단 및 62평선 강력 돌파하면서 상한가를 갖고 눌림 공략 가능 종목입니다. 세력 평단가는 한 10,000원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차트 보시면은 이제 요 그 신규 상장주라서 일봉 차트인데요. 고점을 형성한 다음에 쭉 밀렸죠. 그래서 이 아까 overhang 이슈 물량요, 그 다음에 전환사채를 발행했었거든요. 이때 9월 말일에 전환사채 발행하면서 그 전환사채 물량으로 공모가 이하까지 하락했고, 그 다음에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바닥권에서 매집이 좀 있는 것 같죠. 매집하면서 박스권 만들다가 한 하락한 만큼 횡보 조정하면서 시간 조정, 가격 조정, 시간 조정 다 끝냈고요. 가격 조정은 약 50% 하락하면서 가격 조정은 공모가까지 내려오면서 공모가 이하까지 내려와서 바닥까지 그 하락 조정, 가격 조정 다 했고, 그 다음에 기간 조정도 하락한 만큼 거의 하락, 횡보 조정하면서 기간 조정 다 끝냈고요. 다 기간 조정 끝낸 상태에서 마지막 overhang 이슈가 여기 상장하는 날이 8월 22일이었기 때문에 요 11월 22일 여기가 3개월 물량 나오는 거거든요. 요때 악재 매매를 하면 굉장히 좋은데, 이건 종목을 이제 모르고 있어 가지고 요때 악재 매매 했으면 좋겠죠. 여기 그러면 이런 식으로 급등을 먹을 수 있는 건데요. 들고 있으면, 그러니까 일단 오버행 이슈까지 다 끝나고 이 종목이 매물 소화한 다음에 재료 이슈 붙으면서 강력한 거래대금 나오면서 보면 거래대금이 거의 1000억 가까이 나왔을 거예요. 지금 988억이니까 약 1000억 정도 거래대금 터지면서, 최근 시장 같은 안 좋은 장에서는 이 굉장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신호 나오죠. 신호가 거의 3개나 신호가 나오면서 여기 62평선이거든요. 이 녹색이 62평선과 이 박스 상단을 돌파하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꼭 눌림, 그러니까는 내일도 지켜봐야겠죠. 내일 바로 갭상승하면서 뜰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내일 음봉을 만들면서 좀 조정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일 매매를 좀 하고 조정 기다렸다가 다시 눌렸다가 올라갈 때 상승, 2차 상승을 노리는 매매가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 다음에 세력의 평단가는 보면 보통 이 박스권의 중단 부분을 세력의 그 평단가를 보거든요. 그러면 약 9,000원 정도로 평단가였었는데, 이 오늘 그러니까 금일 상승하면서 굉장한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상한가를 올렸기 때문에 이 상한가 올라가는 부분에서 굉장히 매집이 많이 됐다고 봐서 이 매입 단가가 쭉 올라갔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약 10,000원 정도가 평단가가, 세력의 평단가가 약 10,000원 정도가 될 것이다. 그러면 보통 세력은 세력의 평단가를 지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하는 무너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되고, 눌림을 공략하면 좋은 모습일 것 같습니다. 분차트로도 한번 보면 60분 차트인데요. 보면 거의 비슷합니다. 하락해서 여기 횡보하면서 이 전형적인 이 세력 패턴이거든요. 이걸 그 밥그릇 패턴이라고도 하는데, 세력은 이렇게 끌어내려서 가치를 하락시킨 다음에 공모가까지 하락시켜서 매집을 해요. 낮은 가격에 매집한 다음에 세력이 같이 뉴스를 붙여서 이런 식으로 띄워서 상승하거든요. 그러면 짧은 분차트를 봐도 굉장히 그 뉴스를 붙이면서 강력하게 상승했죠. 상승 눌림 상승을 해서 굉장히 크게 상승한 모습입니다. 근데 상승했던 모습이 막판에 이게 상승하는 거 보니까 이때 뉴스를 붙인 시간이, 잠깐만요. 일단은 너무 늦게 들어갔거든요. 그러면 좀 조정을 줄 수도 있어요. 이게 바로 들어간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내일 조정이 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이걸 지켜보면서 조정, 거래대금이 줄으면서 뭔가 조정해주고 나면 매매를 하면 되겠죠. 조정이 나와도 매매를 하면, 조정 기다렸다가 매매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차 상승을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대성하이텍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